와, 이분들 진짜 고생 많았을 건데. 치, 거의 칠 년이 힘들었다 할 정도로 <laughs> 진짜 고생 많았을 거거든요. 근데 이제 드디어 이제 운기를 만났어요. 이제 성주가 들어오면서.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만월당입니다.
네, 선생님 내년 운세 여쭤보고 있습니다.
네.
요번에는 이제 경신생분들 좀 내년에 어떨지.
음. 음, 경신생분들 마흔일곱.
네, 내년에 네, 마흔일곱.
음. 와, 이분들 진짜 고생 많았을 건데. 치, 거의 칠 년이 힘들었다 할 정도로 <laughs> 진짜 고생 많았을 거거든요.
음. 네.
근데 이제 드디어 이제 운기를 만났어요. 이제 성주가 들어오면서, 마흔일곱에 성주가 들어오면서 이제 운기가 바뀌는데 조건부예요, 조건부. 그동안 공을 많이 들이고 살았던 분들은 이제 그나마도 많이 받아 먹을 거고요.
음.
나 몰라라 하고 my way 하시는 분들 많았을 거예요, 이분들.
음.
고집 엄청 세거든요. 완전 외골수 분들 많을 거예요. 그리고 누군가 이렇게 옆에 터놓고 얘기하는 사람도 없었을 거고, 내 속마음을 다 이렇게 까뒤집어 놓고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친구가 한 명이라도 있으면 그분 성공한 거예요.
음. 음.
이분들은 워낙에 내 일은 내가 알아서 해야 되는 그런 고정관념을 워낙 많이 갖고 있으신 분들이 많으셨어서 옆에 친구를 곁에 두는, 그러니까 오래, 오랜 친구를 곁에 두는 것조차도 힘들었을 겁니다.
음.
오랜 친구조차한테도 내 속을 까뒤집어 놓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정신 상태의 사람이 아니에요, 이분들은.
음.
어, 굉장히 자존심도 강하고요. 내가 자립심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내가 나한테 온 고난은 내가 알아서 해결해야 돼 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그게 뭐 나쁘다는 건 아니고, 물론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게 맞아요. 맞는데 기댈 수 있는 사람한테는 좀 기대고, 좀 이렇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한테는 좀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는데 그거를 좀 안 하시는 분, 대표적인 분들이거든요.
음.
이제 이번에는 이제 좀 신의 도움을 좀, 조상의 도움을 좀 받아보세요. <laughs> 말 믿고, 어, 좀 운기 이제 딱 트이는 운 들어왔는데 내가 내 고정관념에 내 고집에 어, 막 오, 들어오는 거를 막, 막는 형국이 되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번에는 조금 남의 말을 좀 들어보세요. 내 복을 내가 좀 찾아갔으면 좋겠어요. 이분은 쌓이는 거 이만큼이야. 못 찾아가 다. <laughs> 너무 안타까워요, 이분들 오시면. 근데 이제 기회가 왔거든요.
음.
제발 좀 법 없이도 살 사람들이에요, 이분들은.
음.
근데 이, 지금까지 또 다 사람들한테 뒤통수 맞고, 워낙 이제 심성이 고, 이제 그 여리다 보니까 그냥 이제 눈 감고 지나가는 걸 못 해요, 이분들은.
네.
그리고 거절도 잘 못하시고.
음.
응. 그러니까 이제, 이제는 좀 다른 사람 이제 도움을 좀 받으세요. 조상의 도움, 신의 도움을 좀 받으셔서 운 이제 트이려고 하니까 확 튀어갖고 좀 먹고 살 수 있게끔, 돈 걱정 없이 좀 살 수 있게끔.
음.
음. 이분들을 꼭 찾아오세요. 찾아와서 이제 성주, 성주를 좀 맞이해가지고 내 이제 십 년 대운을 조금 바꾸셨으면 좋겠어요.
그래 그나마 좀 덜 힘들게 살게, 마음 편하게 살게.
네.
지금 이제 올해는 이제 이십육 년에 좀 마음 문서 문서 엄청 많이 들어오거든요.
음.
집이면 집, 차면 차, 직장이면 직장, 사업이면 사업, 가정이면 가정, 엄청 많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짝지가 없었던 분은 새로 짝지를 만나게 되고, 너무 기분 일들이잖아요.
음.
그거를 본인 의지로 꺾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꼭 찾아, 어디라도 찾아가셔서 좀 도움을 좀 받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